이 바지 입으니까 나쁘지 않지? 아이고 버려버렸네.
이거 팬티라도 입은 걸 감사히 여겨야겠네.
삭제해 배그! 치워! 어! 어! 아 좋아. 기분 좋아졌다 갑자기. 당시? 아니요, 싸가지 없는 놈 진짜로.
형 춤보다 형이 더 섹시해 학.
<laughs> 개자석이 다리 씨. 당했다 씨. 야, 이런 기분이었냐? 개빡쳐! 와, 이런 기분이었구나.
역시 자지.
아. 와. 그 죽인 분들께 사과 사죄 드릴게요. 싸가지 없는 놈.
이제 배그 접어야 하는 거임 히히으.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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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그리고 여러분한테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제가 무슨 노래를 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제목을 몰라요. 근데 이 노래를 좀 찾아주세요. 잘 들어보세요. Alright, alright. 뭐 이런 거거든? 뭐야? <laughs> 이 노래 좀 알려줘봐. 아는 사람? <laughs> 이거 이거 뭐야? 이 노래 뭐야? 아는 사람?
있어요 히히히히 나이드는 하마님이요.
오버밖에 모르겠어. 그 다른 거는 가사를 모르고.
와.
그냥 말 툭툭 내뱉듯이 말하는 그 팝송이야, 팝송. 여자, 여자, 여자.
어느 나라 노래야? 아라비아?
영어야, 영어, 영어. Flashlight라고? 아니야 이거. If the world was ending이라고?
아델르 오버파밍.
Overfarming이라고? If the world was ending? 남자잖아.
If the world was ending 이고야 류형 나랑 플레이리스트 겹친다 개꿀.
이거다! <laughs> 이거다! 이거다! 찾았다. If the world was ending, alright 이거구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한번 듣고 이거 찾고 싶어가지고 이거 씨. 아우 정말 사진 찍어야지.
여자 가수라며.
어, 여자잖아. 여자 목소리 나오잖아 방금. 우글. 어.
이걸 쳤네. 크크크크크크 대단하다.
잘했어 잘했어. 집단지성 오졌네요. 아, 감사드립니다.
도크박스 결제하세요. 우주 하마님 월 육천칠십 원.
토크박스. 이걸 듣고 어떻게 찾지? 아, 님들 대단해요 진짜로. <laughs> 갑자기 형이라고 부르십네? 형들 멋있어 진짜. 박수 드릴게요. 아, 멋있어.
하마님 몇 개만 더 해보자. 허밍으로 맞추기 크크크크크크.
허밍으로 맞추기? 잠깐만. 너무 쉽잖아. 그치? 너무 쉽지.
아, 아. 아리랑 아니거든요. 아리랑 아니에요. 어, 마빈 게이 정답. Let's get Marvin Gaye and get it on 이거거든. 어. 잠깐만, 배그하랴 노래 생각하랴 채팅 보랴 지금 머리 터지기 일보 직전이거든요.
형만.
와! 뭐야 어디야? 뭐야? 야, 안 보여. 뭐 숨은 그림 찾기냐? 얘 그냥 파밍 중이었던 거네. 뭐야, 옷인 줄 알았어 나는. <laughs> 갈 곳을 잃은 에임. 아이 참 창피하구만.
가서 처음 트위치 들어가봐서 별로 안 친한 친구네 가서 똥 싼 것처럼 불편해.
싸가지 없는 놈! 죽어! 죽어!
하마형 내가 정말 존경해. 나 배그 많이 노렸어.
죽어! 접어, 배그 접어!
이게다 공간은 아닌 덕.
뒤치기 하고도 못 죽일 거면 배그 접어!
<laughs> 왜 저래? 뭐가? 와우. 뭐야? 스파이더맨인가? 씨. 깜짝 놀랐네. 어디 어디서 나 어 뭐야 이씨.
니가 죽으라고! 씨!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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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못을 박아주겠어.
따! 따! 가자석!
역시 때려도 거기만 때리는구만.
어? 싸가지 없는 놈. 너 거기 나무 뒤에 있는 거 다 알아. 이런 싸가지 없는 놈. 죽어 이 새끼야. 너는 마 새끼야.
특별하게 그냥 대가리를 뽀개주겠어. 자! 벌칙을 파! 죽어! 까! 까! 까!
저기 굉장히 위험하고 좋지 않은데 여기 허허 벌판스라서 위험감지 센서!
Come on, Peter Tingle.
이 나무 뒤에 있는 거 아니야? 어디 갔어 갑자기? 야야야야!
뭐 새끼야! 까불디마! 까불디마! 오기만 해봐 다 죽었어! 가자!
나 이를 갈고 왔다. 이런 싸가지 없는 놈. 몰라. 뭐야 쟤? 지 혼자 잘못 쐈나? 대가리 한 대 맞았지? 어. 깜짝 놀랬어 안 놀랬어? 죽여버려 그냥 가서? 아니지. 뭐야 너는. 이 녀석이 그냥 확 그냥 그냥 확 그냥 그냥 어? 그냥 씨. 쟤 저 안으로 들어간 것 같다. 뭐야? 왜 저기 엎드려 있어? 뭐야 저거? 새끼란 마 이거 뭐야 이거?
뭐하는 애야? 아, 갑바가 많이, 아, 얼굴이 많이, 얼굴이래. <laughs> 저기 헬멧이 많이 달았네. 아, 얼굴 교환. 열렸을까요 저기? 아니, 안 열렸을 수도 있어. 여기는 고지대라서 열렸고 너무 열렸고. 어? 와씨, 세 대 때렸는데 너무 까비. 쭉쭉 들어가자. 어우 예. 나 봤어? 나 봤네. 아, 이거 수류탄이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잡지 이거? 야, 바로 여기 옆에 보고 봤잖아. 가 먹자. 바보. 오른쪽으로 돌았지롱. 야, 판처 있네 얘. 어, 판처 끼고. 저기 있네요. 보이죠? 저 뭐야? 옆에 있는 거 몰랐단 말이야? 바보 멍청이? 여기 좀 안전한 거 같은데? 한번 때려야겠다.
오늘 하마님 목소리 좋네요.
허, 허, 허. 저기서 여기 앞에 붙었고. 야, 아니지. 진짜 아니야. 아, 너 얘 잡아야 되는데. 아! 오바야. 아, 블랙존 쉣. 어디 갔죠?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잡아주고. 이게 여기 안전하고 이 앞에까지 딱 먹으면 되겠다. 여기 아래에 있는 애들 잡아주면 될 것 같고요. 어그네, 어그. 어그 일로와. 어그 일로와. 잠깐만. 어그면은 삼뚝이란 얘기지. 어그면은 어머머 어머머머. 잠깐만, 나도 어그 그러면. <gasps> 어그 생긴 거 봐. 개멋있고. 와, 자기장 보소. 와, 오른쪽? 왼쪽 애들이 돌겠구만. 오, 저 뭐야 저. <laughs> 바로 앞에. 어우 쉣. 바로 앞에 저. Wow. Wow. 오 얘야. 세 명 남았네. 저기 하나. 하나는 어딨냐? 오케이, 너 하나. 그리고 오른쪽에 하나 있다는 거고. 오케이, 야, 먹어 먹어. 자기장 먹어. 내 판이다 이거. 오케이, 거기구나. 오케이, 너부터 내가 처리해주겠어. 일로와. 하나 어딨어? Hey, one more time. 아, one more time이래. 이쪽 라인에 있었으면 이런 돌 같은 데 있을 텐데. 좋았어. 너 판처로 끝내주겠어. 어딨어? 들어와. 덤벼 들어와. 판처 알지? 오십 미터 가까이에선 발끝을 쏴라. 알지? 다들 알죠? 어딜까? 들어와. 들어와. 어, 앞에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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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와씨, 지나갔어. 쉣. 키트로 풀피 채우고. 오, 화염병. 오, 쉣. 이건 반응 속도로 잡아야 될 것 같아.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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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나이스! 배그 접어. 지금 당장 당장 지워 삭제해! 나이스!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